오케이, 팬분들. 아니, 팬분들 지금 제 목소리 들리시나요? 지금 생방송도 버퍼가 너무 심하고, 아니 우리 동네 전체가 지금 전기가 다 나갔어요. 지금 카페 전기 나갔고, 우리 동네 신호등 전기 나갔고, 그 다음에 지금 길가에 나무가 다 쓰러졌어요. 지금 지금 여기 왼쪽 보이죠? 왼쪽. 와, 내가 방송 키기 전에 치웠는데 또, 와, 아이고, 야, 우리 동네 망했다. 와, 신호등 진짜 불 안 들어오네. 팬분들 한번 봐봐요. 아이고, 우리 동네 자영업자분들 어떻게 이거 신호등 안 들어와 지금. 팬분들 뻥 안 치고 한 오 분 동안 진짜 거짓말 하나도 안 치고 쓰나미가 왔어 진짜로. 와, 나 카페 날아가는 줄 알았어. 근데 카페 건물 빼고 다 날아갔어 지금. 그 다음에 시가가 딸기 폴라떼 맛있다고 오늘 시가가 갑자기 이렇게 딱 왔어. 오면서 야, 좆됐다 이래 나한테. 나는 텐트에서 밥 먹고 있었어. 간신히 밥 먹고 있는데 밥이 씨발 다 날아가. <laughs> 도시락 싸온 게. 와, 그러니까 자전거 타는 그 일반 고객분이 비 다 맞고 이렇게 들어오셔가지고 여기 들어가도 되냐고 해서 아우 바로 들어오세요, 바로 들어오세요, 바로 말했지.
시골의 형님들 살려주세요.
아까 방송 키기 전에
와, 미쳤다. 바람은 잠깐 멈춘 상황.
여기 자전거분. 아니 지금 교통이 마비가 됐어. 신호등이 안 나와가지고 교통이 마비가 됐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지금? 이거 차 엄청 많아. 와, 오 분 동안 파급력 이거 미쳤어. 아, 잣됐다. 아, 카페 물건 다 망가졌어요 지금. 지금 이, 이거 보여요 여러분들? 지금 화분이 지금 쓰러졌다가 화분 다시 세운 거고. 아니 화분 깨졌어. 와 씨. 어, 옆에 다 깨졌네. 와, 거기에다가 와, 이거 망가졌어. 오케이, 일단은 C가 전화 한번 해볼게요. C가 전화. C가가 옆 동네 한번 상황 봐준다 했거든요. 어, C가야 어때 거기? 카톡 봤냐고? 와, 잣됐다. 와, 이거 봐, 나무 쓰러진 거. 아니 여기는 아주 초입이야. 그러면 여기 뒤편은 더 심하다는 거 아니야. 어, 오늘 여주특공대 가겠습니다. 여주특공대. 나 오늘 카페, 나 오늘 장사 안 해. 어. 모닝아 힘내. Good morning, 맥모닝, 윽박이 렌트카 모닝. 대신 뭐 할 거냐면 전기톱 챙겨가지고 도로에 쓰러진 나무 죄다 잘라버릴 거야. 일단 전기톱 이제 챙기고. 자, 일단 좋았어. 와, 근데 날씨가 또라이야. 미쳤어. 방금 무슨 일이 있었냐는 듯한 그런 상황인데? 어, 배터리 만빵 만빵. 윽박이 여주특공대 바로 갈게요 여러분들. 자, 이제 일 분 정도 남았습니다. 지금 제가 가려고. 와, 신호등 아직도 안 나오네. 이거 신호위반 아니야? 와, 여기 오른쪽 어떡해. 잠깐만, 나 여기 친한 삼촌네라고. 잠깐만. 아니 태풍이 이렇게 심했다니까? 예, 예, 여기 와. 사람은 안 다치셨죠 할머니? 안 다치셨죠? 어, 다행이다. 와.
어이구. 오케이, 일단 저 윽박이 나무 자르고 올게요. 도곡리 나무 다 쓰러졌대요 지금. 가, 예, 다, 다녀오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삼촌분들 많으셔가지고 일단 괜찮고. 와, 여기 간판도 날라갔네. 휘었네 여기. 와, 여기가 원래 그냥 아예 가뭄이거든요. 가뭄? 와, 하우스 다 찌그러졌네. 이제 하우스 다 찌그러졌어. 거기에다가 와, 비가 오 분밖에 안 왔었어. 그리고 여기는 완전 가뭄 상태였거든요. 이야, 아니 오 분 동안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오 분?
현장에 나와있는 웃기자 현재 어떤가요?
윽기자 상황 속보 전달드리겠습니다. 금사면은 초토화를 당했습니다. 오 분간의 이 쓰나미와 맞먹는 속도, 아니요, 쓰나미가 몰려왔습니다. 금사면 전 일대의 가정을, 가정집을 포함한 자영업자분들 가게 싹 다 망했습니다. 좋댔어요. 왜 우리 동네만 그런 거네. 와, 이거 잘라야 돼, 잘라야 돼. 경찰 선생님, 윽박이 전기톱 있습니다. 선생님 걱정하지 마세요. 예, 선생님, 전기톱 여기 있습니다. 전기톱 갖고 왔어요. 예. 여주특공대 윽박이.
오 분도 안 돼서 고장나노 키키욱.
미치겠다! 미치겠다!
여주특공대 체면 구겼네.
삼단은 풀밭입니다. 저희 사오자.
새 주인님을 모집합니다. 일단 와이퍼 꺼주실 주인분 안 계세요.
아, 나 일단 했고. 와, 이거 나 쪽팔려서 죽을 뻔했네. 나는 근데 뭘 해도 이렇게 엉성하냐, 씨발. 아니, 전기톱이, 아니 처음에는 체인이 빠져. 그러다가 두 번째는 톱날이 거꾸로 꼈어.
별풍선 다섯 개 으크박. 등에 땀 좀 흘러냐 키키욱.
세 번째는 잘 되는데 내가 힘이 빠졌어. <laughs> 씨발. 자, 일단 윽박이는 동네 전체 한 바퀴 돌면서 카페가 일단 목적지예요. 와, 신기하네. 여기는 아무 일도 없던 것 같아. 아, 야, 태풍아 왜 또 와? 아까 왔잖아. 오지마 이제. 와, 밑방울 굵은 거 봐.
와, 비 개미쳤다. 와, 살려주세요.
별풍선 다섯 개 윽박.
와.
네.
여보세요?
어, 들려?
어, 들려, 시가야.
야, 너 카페 이거 물이 안, 안 들어간다, 하수구에?
아, 카페에 지금 물 넘치고 있어, 하수구?
어, 그 속으로 파할 것 같은데, 너가?
아, 삽, 파, 삽으로 파야 될 것 같아. 와, 근데 거기 가면 방송이 지금 안 터지네, 계속.
아, 그래?
어, 일단 빨리 갈게.
어.
어. 아, 지금 물폭탄이라서 카페 하수구 물 넘쳐, 넘치고 있대요, 지금. 일단 하수구 풀어가자. 아니, 앞이 보이지가 않아. 설마 내 미래인가? 앞이 하나도 안 보여. 이거 내 미래 아니죠? 오케이, 이제 해 뜬다. 와, 갑자기 해 뜨는 거 봐. 와, 날씨 미쳤어. 아, 형님, 전기 들어왔어요. 아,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동네 전기 들어왔대. 우리 동네 전기 들어왔대. 어, yes, yes, yes. 와, 아니, 근데 방금 이십 초 전이랑 지금 날씨 실화냐? 어? 어, 나 전기, 와, 신호등도 들어오고, 와, 날씨 왜 이렇게 화창해? 방금 무슨 일이 있었어요? 와, 저 아무 일도 없던 것 같아. 자, 일단 내려서 사, 상황을 보자고. 어, 삼촌 고생 많으셨어요, 삼촌. 감사합니다. 어, 삼촌, 와, 오라이 풍선 살았고, 오라이 풍선 살았고, 저 밑에 저거 봉 대표님 선물도 살았고요. 와, 하수구 넘친 거 맞네. 어, 나 하수구 퍼야 돼요, 잠깐만. 여기 이렇게 깊었나? 아야, 뭐야, 뭐야, 야, 야, 너 역류하는 거야? 빠지는 거야? 뭐야? 왜 이래? 오케이, 일단 뚫었고요. 자, 일단은 로또 어딨지? 아, 여기 있다. 오케이, 차, 차, 엄마가 넣어놨어. 자, 지금 조회 바로 해봅니다. 아, 삼 등 되나, 삼 등. 응, 안 맞았어. 네, 숫자 두 개 맞았어요. 과연. 네 개 맞았어! 네 개 맞았어, 네 개! 여기 두 개, 여기 두 개, 네 개. 빨. 나 로또 언제 맞냐? 아이씨. 맛있어. 야, 구라봐. 너 이러다가 스타벅스에서 연락 오는 거 아니냐? 스타벅스에서 연락 오면 간다, 안 간다?
바로 가죠.
<laughs> 바로 간대요. 오케이. 사랑했다.